자동 마사지기의 민낯이 침소봉대인 것 아시나요? 몇 번 안 쓰면 싫어지는데도 계속 쓰는 것은 그 이치를 몰라서입니다. 아, 시원하다며 좋아들 하는데 그 문제가 뭔가 아시나요? 우리 몸의 질서를 바로 잡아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동 마사지기? 응, 행복은 바로 그때뿐이야. 마사지기 꺼지자마자 얼굴 일그러지기 일수야. 자동 좋아하다가는 실망할 일밖에 없다고. 왠지 알아? 그게 경락을 타고 오르내리는 질서가 없거든. 몸이 여기저기 뭉개지고 싶거든 알아서 해. 너 왜 내 통점을 못 알아? 우린 마음이 안 맞아. 마사지기가 웅 하면서 나 몰라라 함. 질서 없는 자동 마사지기의 부작용 알아? 자동은 기계가 알아서 해주기는 잘 해주는데 문제는 운행의 질서가 없고 내 몸이 원하는 데는 절대 안 가준다는 거 알아야 해. 아무렇게나 먹으면 어떻게 되냐고. 이렇게 멋진 포즈가 나오겠어? 언감생심 어림도 없지. 나레이션. 딱 우선 먹기 꽃감입니다. 겉으로 달아 보이지만 속은 텅 비었다고요. 꽃감 반 갈랐는데 곰팡이만 피었다지? 아, 이거구나. 후회한들 지난 시간 누가 보상해준대? 이통치통이라고 알아? 아픔을 이겨 만드는 시원함을. 우리 피부는 아픔을 통해서 자기 세포를 강화시키거든. 이열치열과 같아. 이통치통이 좋아. 그러다 진짜를 만난 거 있지? 그러다 진짜를 만났답니다. 내 손맛, 내 감각, 내 통점. 바로 갓손 통기 트리오. 통기자침의 맛을 한 번만 보면 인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배 마사지기 위치 조절하다가 통기자침의 맛을 한 번만 보면 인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통점의 sniping 성공. 그 짜릿함을 맛보세요. 자동 마사지는 절대 못 맞추는 바로 그 점이 통점입니다. 자동은 절대 못 맞추는 그 지점. 내가 직접 찾고 직접 누르니까 진짜 들어간다. 통기로 눌러 진동하면 삼 초면 맑음 신호. 통기 마사지기는 인류 최초의 피부 혁명을 일으켰다. 아무도 모르는 우리만의 비밀이다. 그리고 통기, 이건 거의 반칙이에요. 하고 나면 그 자리가 바로 좋아진답니다. 표정어? 방금 나 광채 났어? 그 어떤 마사지기와도 비교가 안 되는 갓손 통기자침 마사지기. 써보지 않고는 알 도리가 없다. 자동 마사지기는 일견 시원한 듯 하지만 오래 못 간다. 통기 마사지기는 작은 아픔을 이기면서 근본을 바꾼다. 타인이 해주는 마사지는 오래가지 못한다. 자동 아무데나 눌러드릴게요.
자동 마사지기는 엉뚱한데 떨고 있음. 통기는 정확히 아픈 지점만 톡. 한 번만 해보면 누구나가 엄지 들고 흔들게 된다. 젊을 땐 아무렇게나 해도 몸이 잘 풀렸는데 나이 들수록 그 핵심을 찌르지 않으면 내 몸이 우왕좌왕하고 이젠 잘못 누르면 삼 일도 더 아파.
중장년 지금처럼 계속되어도 좋은가요?
절대 아닙니다. 무언가 해결책이 필요해요. 중장년의 몸은 수동식 맞춤 자극이 필요해요. 여기저기 아파도 아무렇게나 자극하면 좋지 않아요. 우리 몸은 십이 경락을 따라 질서 있는 자극을 원합니다. 특히 하체에서 상체, 상체에서 하체로 소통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동 마사지기? 거기는 내 자리 아니라고. 좀, 좀 옆으로. 통기로 무릎 아픔의 통점을 눌러주자 무릎이. 아, 이거지. 내 무릎의 외침을 달래주네. 너무 시원해. 나의 아픔을 남에게 쉽게 맡기면 안 되는 거였어.
나의 소중한 몸을 함부로 굴리는 게 바로 나라면 믿을 수 있겠어?
건강은 남이 눌러주는 게 아닙니다. 내 통점을 내가 찍는 순간 몸은 살아납니다. 내 몸 관리에 대한 진실을 말합니다. 자동은 편함이고 수동은 생존이다. 갓손 포트폴리오와 통기 마사지기는 생존입니다. 다가올 시대의 진정한 건강 생존에 필요하지요. 아직도 감이 안 잡히면 갓손, 통기를 검색해서 생존하세요. 눈앞의 유혹, 달콤한 꽃감에 속지 마세요. 진짜는 섭리의 소리, 갓손 통기의 혁명입니다.